사랑은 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계속해서 말씀을 나눕니다. 5월은 가정의 달이죠. 어린이날이 있고 어버이날이 있고 스승의 날이 있고 부부의 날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성년의 날도 있고 여러 날들이 있는데요. 우리 모두의 가정이 은혜가 넘치고 사랑이 넘치고 화목하는 가정, 서로 아껴주고 섬기는 가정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은 무엇이라고 하셨는가 계속해서 살펴봄으로써 큰 은혜가 임하는 복된 시간, 말씀 충만 성령으로 충만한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라고 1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 사랑함을 통하여서 율법의 완성을 이루어가는 그러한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가정이 정말로 서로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고 또 이웃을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고 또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가정, 예수만 섬기는 가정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아니한다라고 했지요. 이것은 사랑의 소극적인 측면인데요. 우리가 적극적으로도 이웃을 사랑하며 살기를 원하고 또 악을 행하지 않는 소극적인 의미에서도 사랑을 실천하는 그런 모습이 되기를 원합니다. 12절에 보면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낮과 밤에 다른 옷을 입는 것에 착안해서 지금 벗어버려야 할 것과 새로 입어야 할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12절은 어둠으로 상징되는 죄악, 곧 사탄의 일과 빛으로 상징되는 하나님의 일의 대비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탄의 일 그리고 하나님의 일, 이렇게 어둠과 빛으로 대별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둠을 악한 세력으로 빛을 선한 세력으로 대비시키는 것은 당시에 일반화된 관행이었기 때문에 독자들은 이 말씀에 대해서 잘 이해하였으리라 보여집니다. 바울은 전쟁 용사의 무장에 대해서 에베소서 6장 13절부터 17절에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는데요. 본문 12절의 갑옷도 성도의 전투적인 삶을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마귀와 싸워 이기고 죄악과 싸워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아야 하겠고, 또한 질병과도 싸워 이기고 이 세상과도 싸워 이기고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도 승리하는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다 같이 봅시다. 마귀와 싸워 이깁시다.
우리 모두 마귀와 싸워 이기는 승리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마귀는 수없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죄의 유혹을 던져줍니다. 죄는 달콤한 것 같은데 그 결과는 쓰고요. 또 좋은 결과를 낳을 것 같은데 결과는 비참한 결과를 가져옵니다. 그것이 죄의 모습이고 마귀가 던져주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쾌락, 안락 좋은 것 같죠? 좋은 게 아닙니다. 우리를 멸망하게 하는 도구일 뿐인 것이죠. 때로는 물질을 쫓아가다 보면 물질이 우리를 멸망으로 이끄는 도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물질을 잘 사용하면 선한 도구로서 하나님 나라의 확장에 쓰임받는 귀한 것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물질 자체는 악한 것이 아니고 돈 자체가 나쁜 것이 아니고 어떻게 사용하느냐에 따라 선한 도구가 되기도 하고 악한 도구도 될 수 있는 것이죠. 마치 식칼을 음식을 요리하는 데 쓸 때는 좋은 도구이지만 그것이 사람을 향해서 그것이 찌르는 도구로 쓰인다면 그것은 흉기가 되고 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쓰임 받느냐도 참으로 중요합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도구로서 특별히 사랑을 전하는 사랑의 매체로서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12절의 갑옷이 성도의 전투적인 삶을 말하고 있는데 성도들은 비록 어둠의 세상과 접하며 살지만 성도의 실체는 빛의 자녀요 낮의 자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래 어떠한 사람들인가? 빛의 자녀라는 거예요. 낮의 자녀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합당하게 살기 위해서는 싸움이 수반되는 것은 필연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귀와 싸워 이겨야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 수 있기 때문이고 또 우리는 죄악과 싸워 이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도의 싸움은 승리가 보장되어 있는 싸움입니다. 성도는 반드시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셨고 예수님은 이미 승리하셨습니다. 여자의 후손을 통해서 마귀의 머리를 상하게 하셨죠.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못 박혀 돌아가실 때에 마귀가 이긴 것 같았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뭐 하심으로? 부활하심으로 마귀의 머리를 쳐서 무찌르시는 그러한 일을 행하십니다. 예수님이 승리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반드시 승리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도는 주님의 강림, 즉 예수님의 재림으로 드러날 영광과 변화된 삶을 기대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하여 주님의 영광이 임하게 되죠. 그때 우리에게도 그 영광을 누리게 하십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하여서 변화된 삶을 살게 되고 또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그날에 죽은 자는 부활하게 되고 살아서 예수님을 맞이하는 자는 변화되어서 주님과 함께 저 천국에 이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광에 대해서 또 변화될 삶에 대해서 부활에 대해서 기대하며 사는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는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죠. 우리 또한 부활의 열매로 맺혀질 것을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우리가 가을이 되면 열매들이 많이 맺히게 돼요. 그리고 이제 고추도 농사하시고 여러 가지 또 진도 같은 데는 구기자를 이제 키우기도 하고 그러는데 한 번 열매 맺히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익은 것을 따내면 그 다음 것이 또 익어서 또 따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죠. 그러니까 처음 딴 것을 첫 열매라고 한다면 그 다음으로 따는 것들은 두 번째, 세 번째 열매에 해당되는 것이죠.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우리도 예수님처럼 뭐 한다는 것을 보여주셨어요? 부활한다라는 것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처럼 예수님의 재림의 때에 부활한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재림신앙으로 승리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고린도후서 3장 18절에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음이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주님의 영광을 언급하고 있어요. 우리도 같은 형상으로 변화한다. 그래서 영광에서 영광에서 이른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곧 주의 영, 곧 성령님을 통해서 되어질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4장 14절에 주 예수를 다시 살리시니가 예수와 함께 우리도 다시 살리사 너희와 함께 그 앞에 서게 하실 줄을 아노라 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을 살리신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께서 누구도 살리시겠다. 우리도 살리시겠다. 나도 살리시겠다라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13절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도의 삶은 어떠한 삶이 되어야 할 것인가 라는 것을 구체적으로 언급하고 있습니다. 낮에와 같이라는 표현은 지금이 밤이라는 사실을 간접적으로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밤이기 때문에 너희들은 어떻게 행해라? 낮에와 같이 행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악이 존재합니까? 존재하지 않습니까? 존재하죠. 그러나 우리는 그 악의 물결에 물들어야 돼요? 물들지 말아야 돼요? 물들지 말아야 됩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야 됩니다. 다시 말해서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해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는 악이 존재하고 어둠도 있지만 우리는 빛의 자녀요, 낮의 자녀이기 때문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분명하게 말하는 것은 성도들이 실제로 낮에 살고 있다고 여기고 생활하라는 거예요. 나는 빛의 자녀다. 낮의 자녀다. 그러기에 나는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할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낮에 범죄를 많이 행합니까? 밤에 범죄를 많이 행합니까? 밤에 범죄가 많이 일어납니다. 낮에는 밤에 비해서 범죄가 비교적 적게 일어납니다. 그래서 나는 낮에 살고 있다라는 의식을 가지고 나는 빛의 자녀다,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의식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갈 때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방탕과 술 취함, 음란과 호색, 쟁투와 시기가 나열되고 있는데 이러한 행위들은 단정히 행하는 것과는 상반된 모습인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하지 말라고 한 것을 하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 그 말이에요. 자녀들을 키울 때에 자라는 과정 중에 이거 먹으면 절대 안 된다. 손님 올 때 이거 대접할 거야. 그러면 자녀들이 그거 먹고 싶어요? 안 먹고 싶어요? 먹고 싶죠. 옛날에는 꽃감을 이렇게 올려놔서 선반 위에 올려놨어요. 이거 꽃감 손님 오면 드릴 거니까 먹지 마라 그래요. 근데 이제 부모님이 외출했어요. 하나만 먹어야지. 그리고 하나 꺼내 먹어요. 근데 맛있어요. 그래서 에이, 하나만 더 먹어야지. 또 먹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 먹어버려요. 하지 말라고 하면 더 하고 싶은 게 사람의 심리입니다. 근데 성경이 여기에 하지 말아라 그랬잖아요. 술 취하지 말아라, 방탕하지 말아라, 음란하지 말아라, 호색하지 말아라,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아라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하지 말라고 하니까 더 하고 싶은 거예요. 더 하고 싶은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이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이 그것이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또한 하라고 하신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지혜인 줄로 믿습니다. 말씀대로 행하면 하나님께는 영광이지만 나에게는 그것이 복이 돼요. 왜? 말씀대로 행할 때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거든요. 말씀대로 행할 때 하늘의 상급으로 더하여 주시거든요. 그러니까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을 위한 것인데 결국은 누구를 위한 것입니까? 나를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말씀대로 행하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말씀 잘 지키는 사람 복 주실 것 같아요? 하라는 거는 안 하고 하지 말라는 거는 하고 반대의 삶을 사는 사람을 복을 주실 것 같아요? 어떤 사람 복 주실까요? 말씀대로 하는 사람에게 복을 주십니다. 하라는 것은 적극적으로 하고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지 않는 삶을 살 때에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과 사람과의 사이에서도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에게 더 잘해주고 싶어요. 맨날 브레이크 걸고 나 없는 자리에서 나 험담하고 그런 사람에게 잘해주고 싶어요. 어떤 사람에게 잘해주고 싶죠? 나에게 잘해주는 사람. 내가 없는 자리에서 나에 대해서 변호해주고 아마 그게 실수로 그랬을 거예요. 일부러 그런 건 아닐 거예요. 라고 하면서 오히려 나에 대해서 좋게 말해주는 사람. 그 사람이 정말 좋은 사람 아니겠어요? 그 사람에게 더 잘해주고 싶지 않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세상에 비밀이 있어요, 없어요? 비밀이 없어요. 내가 다른 사람에 대해서 험담했다 그러면 그 말이 내가 험담한 그 당사자에게까지 들어가게 돼 있는 거예요. 또 칭찬했다. 그 사람에 대해서 내가 칭찬했다. 그 말도 들어갈까요? 안 들어갈까요? 들어가게 돼 있어요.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미 입에서 나온 말은 다른 사람도 이미 다 알게 된다는 걸 알고 말을 해야 돼요. 우리가 말을 할 때 뭐 하면서 말을 해야 되냐면 생각하고 말해야 돼요. 생각하고. 이 말을 해가지고 이것이 어떤 파급 효과를 나타낼 것인가, 어떤 파급 효과가 나타날 것인가를 생각하고 말해요. 근데 그런 생각 없이 막 말해버리면 나중에 주워 담을 수가 있어요, 없어요? 주워 담을 수가 없어요. 뱉은 말은 어떻게 해요? 다시 회수할 수가 없어요. 지금 제가 하는 설교도 한번 설교하면 그걸로 끝이에요. 회수가 안 돼요, 회수가. 그래서 우리가 정말 가정의 달을 맞이하여서 가족 간에도 그리고 이웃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우리 언어를 통해서 사랑을 실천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언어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말로 하면 행동으로 옮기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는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언어로 나오게 되어 있고 우리의 내뱉은 말이 행동으로 옮겨지게 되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하시죠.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은 자마다 이미 간음한 자다. 행동으로 안 옮겼어도 생각만 해도 뭐가 된다는 거예요? 죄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행동으로 죄를 안 지었더라도 마음으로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마음을 가졌다면 그것 또한 뭐 해야 되는 거예요? 회개해야 되는 겁니다. 내가 남 미워하는 건 남들이 알아요, 몰라요? 내 마음속 혼자 미워하는데 남들은 모르죠. 그러나 누구는 아십니까? 하나님은 아시죠. 죄의 문제는 사람들과 해결할 문제예요? 하나님과 해결할 문제예요? 하나님과 해결할 문제예요. 하나님과 해결함에 있어서 먼저 찾아가서 용서를 빌라라는 말씀도 있지만은 결국은 하나님과의 해결 문제가 죄의 문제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럼 없는 모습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이 하지 말라고 하는 것은 하지 않는 것이 지혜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방금 말씀드렸던 13절에 이러한 무절제한 성적인 방탕과 시기로 인한 싸움은 죄된 속성에서 비롯된 것이고, 이러한 속성을 이겨내지 못하면 어느 길로 가게 되냐면 파멸의 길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한편 바울이 로마서를 쓰고 있던 고린도 교회는 이러한 분위기에 쉽게 접할 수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에서 로마서를 기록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14절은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라는 말씀이 나옵니다. 14절은 신자의 전신갑주를 요약적으로 명제화시킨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에베소서 6장 13절부터 17절에 보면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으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칼빈은 14절을 가리켜서 영의 권능으로 강하여지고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함으로써 모든 성결의 의무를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된 상태를 뜻한다, 이렇게 보았습니다. 그리스도 예수와 더불어 옷 입는다는 말은 세례를 통하여서 그리스도 예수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참여한 바 됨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6장 1절로 10절에 보면 우리가 세례를 받음을 통하여 예수의 죽으심과 예수의 부활하심에 참여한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으로 더불어 옷 입어서 예수님의 의의 옷을 입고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낮에와 같이 단정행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어둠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죄가 관영합니다. 그러하지만 믿는 자들은 빛의 자녀로 살아야 돼요. 이 세상의 어두움을 물리치는 빛의 역할을 감당해야 하고 이 세상의 썩어짐을 막아내는 소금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봅시다. 빛의 갑옷을 입읍시다. 우리 모두가 빛의 갑옷을 입고 의의 자녀로서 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쓰임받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14절에 계속해서 보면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공동번역은 이것을 육체의 정욕을 만족시키려는 생각은 아예 하지 마십시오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은 육신의 일 자체를 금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정욕을 추구하기 위해서 몸을 내어주지 말라라는 뜻입니다. 우리의 몸을 정욕을 위하여 내어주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것을 뭐라고 말하냐면 육신의 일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육신의 일, 다른 좋은 의미의 육신의 일을 할 수 있는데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하는 것은 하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라는 거죠. 우리가 열심히 일하는 거 해야 돼요? 안 해도 괜찮아요? 열심히 일해야죠.
먹고 살려면 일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것이 아니라 뭐 해야 되는 거예요? 일해야 먹고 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하는 것은 육신의 일이지만 정욕을 위한 일이 아니죠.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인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말씀하는 것은 정욕을 위하여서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다시 말해서 죄 짓는 육신의 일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육신에 관한 모든 것이 악하다고 하는 의미는 전혀 없습니다. 다만 그것이 정욕을 충족시키는 것으로 움직여질 때에 죄악이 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은 정욕을 위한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그러한 삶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연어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새끼를 낳은 다음에 자기 몸을 새끼의 먹이로 줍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연어는 그렇게 생을 마감을 해요. 그것을 통해서 연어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모성애를 알 수가 있어요. 부모의 사랑, 어머니의 사랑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기가 낳은 자식들이 자기의 살을 막 먹고 거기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죽어가면서도 그것을 싫어라 하지 않고 그렇게 함으로써 후대가 이어지도록 이렇게 하는 것을 연어를 통해서 볼 수 있어요. 가물치가 이제 새끼를 낳잖아요. 그러면 눈이 멀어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눈이 멀어버리니까 먹이를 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많은 새끼들이 있는데 그 새끼들이 어미 입속으로 쏙쏙 들어갑니다. 그래서 어미 가물치가 회복될 때까지 그 일이 반복돼요. 그래서 눈이 딱 떠지잖아요. 그러면 남은 가물치의 새끼는 10% 정도밖에 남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것을 통해서 무엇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까? 효도하는 자녀의 모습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도 부모님을 위하여 이렇게 효도하는 모습이 되어야 할 것을 무엇을 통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가물치를 통해서 알려주고 있어요. 연어는 모성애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가물치는 효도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니까 연어도 가물치도 다 뭐예요? 물고기죠. 물고기를 통해서도 하나님 우리에게 교훈하고 계시는 거예요. 야, 내가 이렇게 만들어 놨거든. 연어는 자기 살을 줘서 후대가 이어지게 하고 가물치는 자기를 희생해서 어머니가 다시 눈뜨게 해서 살게 한단다. 너희들은 부모로서 자녀를 사랑하고 또 자녀로서 부모에게 효도하는 자가 되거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어느 세미나에서 강의하는 교수님이 강의를 듣고 있는 한 여인을 앞으로 나오게 합니다. 그래서 20명의 이름을 적으라고 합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사람 이름을 적으라고 했어요. 그러면서 지우라고 했는데 하나하나 지워가다 보니까 이제 마지막 한 명이 남게 되는데 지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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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심하고 고심해서 지우고 지웠는데 마지막에 지울 수 없는 사람이 누구였냐면 누구의 이름이었을까요? 남편의 이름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교수님이 물어봤대요. 왜 남편의 이름은 끝까지 남겨놨습니까? 라고 물어보니까 남편은 내가 죽을 때까지 내 곁에 남아있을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부모님도 나를 떠나고 자녀들도 나를 떠날 것이고 내 주변의 이웃도 나를 떠나지만 내 남편만큼은 끝까지 남을 것이기 때문에 남편의 이름만큼은 내가 지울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남은 사람이 누구의 이름이에요? 남편의 이름이었다는 것이죠. 5월 21일이 무슨 날이죠? 둘이 하나 된다 그래가지고 부부의 날이죠. 부부는 끝까지 남는 존재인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 사랑하며 사는 부부가 다 되시기 바랍니다. 부부싸움은 뭐로 뭐 한다 그래요? 칼로 물베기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싸웠더라도 다시 화해하시고 가능하면 <laughs> 싸우지 마시고 서로 아껴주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남편은 내 목숨처럼 여기고 아내를 사랑해야 되고요. 아내는 정말 예수님처럼 남편을 잘 섬기는, 서로 아껴주고 사랑하며 사는 섬김의 모습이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청년이 생겼어요. 그래서 이 처녀가 이제 이 청년하고 결혼을 약속을 했습니다. 그런데 청년이 뭐라고 그러냐면, 나 아파트 큰 거 사놨어. 우리 여기서 신혼살림 하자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이 처녀는 그러면 그 큰 아파트에 걸맞는 살림살이를 사야겠구나 이렇게 마음 먹고 있는데, 이제 결혼할 날이 얼마 안 남았는데 갑자기 친정 아버지가 하는 사업이 안 돼가지고 부도가 나서 이제 그 사업을 더 이상 하지 못하는 상황이 돼버린 거예요. 근데 이것 때문에 아버지가 충격을 먹어가지고 쓰러져서 병원에 입원하게 됐어요. 그런데 이제 결혼을 한 달여 남겨놓고 이 총각이, 이 청년이 내가 너 사랑하는 거 알지? 사실은 내가 이 아파트 내 거 아니야. 미안해. 우리 그냥 단칸방에서 신혼생활 시작하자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자신도 가정이 어렵게 되니까 신혼살림 장만해야 되는 것도 어렵게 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걱정하고 있었는데 마침 또 자기 아파트도 아니고 거짓말했다고 하니까 그러면 자기 부담이 줄어들잖아요. 왜? 단칸방에 살 거니까 많은 걸 또 살림살이 해갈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것도 감사하고 살고 있는데 이제 아버지 건강도 회복되고 다시 아버지가 사업을 시작하게 됐어요. 친정의 가정 형편이 어려울 때는 모든 것이 감사였는데 이제 친정이 좀 잘 살게 되니까 마음이 달라진 거예요. 이 아내가. 그래가지고 자기가 이렇게 사는 거 못 살겠다. 처음에 얘기한 그 월급보다도 액수도 더 적게 갖다 주고 또 아파트 샀다고 했는데 거짓말이라고 이렇게 말한 것, 그것도 마음의 상처가 되고 처음엔 괜찮았는데 그래가지고 친정 어머니를 찾아간 거예요. 엄마, 나 이혼해야 되겠어. 이러이러해서 나 더 이상 못 살겠어. 그러면서 눈물을 흘려요. 그러니까 어머니도 같이 눈물을 흘리면서 말하는 거예요. 내가 이제야 사실을 말해야 되겠구나. 아버지가 사업이 망하고 그리고 입원했을 때 내 남편이 아파트를 팔아가지고 빚도 갚아줬고 그리고 아버지 병원비도 됐단다. 그러니까 이제 아내가 이제 더 눈물을 흘리는 거죠. 아, 이 남편이 정말 좋은 사람이구나. 내가 기죽을까 봐 아파트 산 것도 거짓말했다고 말하고 말하지 말라고 신신당부하고 그렇게 했구나. 그리고 월급도 받는다고 하는 월급도 더 적게 온 이유가 아버지 병원비로 썼구나. 이것을 알게 되니까 감동의 눈물, 감격의 눈물을 흘리게 됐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부부는 계속 살았을까요? 끝장냈을까요? 계속 살고 있어요. 아니, 남편이 그렇게 잘해주는데 뭐 하려고 이혼해요? 이혼할 이유가 있어요? 없잖아요. 나를 위해서 비록 거짓말을 했지만 아파트 산 것이 사실은 사실이었잖아요. 거짓말이 아니었잖아요. 내 친정을 위해서 이렇게 헌신하는 남편인데 헤어지고 싶어요? 헤어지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아무도 없지. 더 달라붙어야지. 그런 남편이라면. 아무리 힘들고 어려워도 부부간에 서로 사랑하며 사시기 바라고 또 부모로서 자녀를 정말 사랑으로 잘 양육하시기 바라고 자녀로서 부모를 잘 섬기고 공경하는 효도하는 자녀분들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서로 사랑하며 사는 거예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님도 사랑해야 되겠고 내 배우자도 사랑해야 되겠고 내 자녀도 사랑해야 되겠고 내 주변의 이웃도 사랑하는 모습이 되고 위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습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은 뭐라고 그랬어요? 율법의 완성이다 그랬어요. 율법의 완성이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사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날이 가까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합당한 삶을 살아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이 다 되시기 바랍니다. 낮의 자녀, 빛의 자녀로서 단정히 행하는 성도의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재림을 고대하면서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며 사는 복된 삶이 다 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다 같이 봅시다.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 우리 모두가 사랑을 실천하며 사는 복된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할렐루야!